조금의 두려워하는 모습도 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이번 시위로 느낀 것은 우리 국민들이 진짜 정말 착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오랜 시간 동안 박근혜와 그 일당들이 국민들 등골 후려먹으면서 살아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앞으로 조금 더 강한 저항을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이건 제가 꼭 하고 싶었던 말인데 오는 길에 세월호 유족분들의 행진을 보았습니다. 부끄럽지만 언론과 우리들은 지금껏 세월호 유가족들을 외면하였습니다. 언론은 유가족들에 관한 자극적인 보도는 계속하면서 정부의 잘못된 보상 정책 등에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동안 박근혜 대통령의 7시간의 행방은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졌습니다. 이번 최순실 박근혜 사태는 세월호를 수면 위로 올려놓았고 비로소 7시간의 행방을 쫓게 하였습니다. 이렇듯 덮어놓았던 것들이 어디 세월호 사태뿐이겠습니까? 최순실 박근혜 사태가 오히려 대한민국의 썩은 뿌리들을 흙 위로 들어 올리는 역할을 해주었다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움과 반성의 마음이 듭니다. 세 번째로, 국민의 요구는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당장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때 생기는 국정 공백, 혼란, 지금 같은 대통령이라면 없어도 살 수 있습니다. 지금 광화문 촛불의 힘이라면 국민들이 스스로라도 국가 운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는 박근혜 대통령이 명예롭게 내려오는 것을 원치 않으며 역사상 가장 부끄럽게 모멸감을 느끼며 내려오길 바랍니다. 그리고 담화문 하나에 친박이며 비박이며 돌아서고 입장 바꾸고 하시는데 부탁인데 제발 국민에 의해 그 자리에 계시는 것이라면 정치적인 계산 좀 하지 마시고 나라를 위한, 국가를 위한 정치라는 걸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통령 없어도 되니 걱정하지 마시고 즉각 사퇴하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그 자리에 계신 게 이 나라 주권자들의 뜻이 아닙니다. 질서 있는 퇴진이요. 주권자들이 원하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즉각 퇴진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즉각 퇴진만이 정의이고 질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용기 있는 발언해준 우리 청소년에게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보내주십시오. 예, 이 발언의 뜻을.